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 또 오후에 저녁을 좀 줬습니다. 그러니까 역시 탄도리는 잘 먹고, 진수이는 지금 현재 생리기간입니다. 입맛이 없을 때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배고프면 먹고 그럽니다. 예, 탄우도 이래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. 탄우야 많이 먹어라. 많이 먹어. 우리 진이도 얼른 먹어라. 빨리 먹어. 금호도 얼른 먹어라. 아하, 잠시 끊겠습니다. 다시 연결했습니다. 계지 때문에 막혀가지고 우리 금호가 밥을 <laughs> 줬는데 못 먹었습니다. 금호야 얼른 먹어라. 옳지, 얼른 먹어. 얼른 먹어 금호. 우리 진이도 먹고 탄수이도 먹고. 옳지, 얼른 먹어. 탄순아, 탄도리 매로 빨리 먹어. 응? 우리 탄수이는 아마 오늘이 19일이니까 이달 한 말이나 4월 초쯤 되면은 아마 예, 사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우리 요 블랙탄 탄도리하고 그래 짝을 지을 겁니다. 예, 다시 진솔이하고 진솔이 자견 놔두러 가겠습니다. 잠시 끊겠습니다. 예, 진솔이도 이제 저녁을 막 줬는데 아마 벌써 다 먹어갑니다. 자기들은 제가 한번 나오니까 발 밑에까지 와 있습니다. 아이고, 요놈들이, 요놈들 요리와 요리와 <laughs> 요리와. 아이고, 뛰어오는 거 봐라. 아이고, 아이고, 잘 옵니다. 여러분들 아주 대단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이고, 벌써 한번 입고 잘 따라다닙니다. 장난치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이, 에이? 막 따라다니는 거 봐요. 응?
<laughs> 자, 물 먹어라. 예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